이 한반도의 기후온난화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죠. 올해는 마른 장마로 인해서 가뭄이 발생하고 있는가
지하수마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모레까지 중부지방에는 300mm가 넘는
이교선 기자입니다.
지방은 태풍 난마돌의 영향을
집중호우가 쏟아진다는 예보.
전 세계적으로 이상기후에 의해 가뭄, 집중 강우와 같은 자연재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받았습니다. 부산 영도구에는.
특히 우리나라도 최근 들어 가뭄과 집중 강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재해의 여러 가지 원인 중 하나는 물순환 장애입니다. 도시화와 더불어 불투수 포장 면적이 증가하면서 빗물의 유출량이 증가하고 이로 인한 도시 침수, 역류, 지하수 고갈, 물 부족 현상 등 물순환 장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도심의 인도, 주차장, 자전거 도로 등의 투수성 포장재를 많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투수성 포장재는 시간이 경과하면서 계절의 온도 변화에 의한 급격한 내구성 저하, 먼지 흡착에 의한 투수 성능 불량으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투수성 포장재를 모두 탄소계 화합물을 재료로 사용하는 유기질 바인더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착안하여 EDC라이프에서는 국내 최초 친환경 무기질 투수콘크리트 CEMAX 및 콘크리트 전용 수용성 도료인 아쿠아로드를 개발하여 물순환 장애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CEMAX는 기존 제품과 비교했을 때 내구성, 투수성, 지속성, 친환경, 안정성, 활용성 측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컬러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CEMAX는 30% 이상의 공극률이 생성되어 기존의 어떤 제품보다 투수 성능이 우수합니다. 최근 들어 기록적인 집중 강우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안전한 빗물 관리가 가능합니다. CEMAX는 중금속, 석유화학 제품이 들어있는 유기화합물이 아닌 점토, 진흙과 같은 무기질 바인더를 사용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또한 친환경 수용성 도료를 개발하여 투수성 유지, 강한 내구성, 다양한 컬러 연출과 친환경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EDC라이프에서는 고강도 porous 콘크리트 제조 및 활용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CEMAX를 통해 포장용 기층, 표층 및 우수 침투 구조물, 하천 생태 복원공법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CEMAX는 국내 최초 친환경 무기질 투수콘크리트 제품으로 기능과 성능에서 기존 제품보다 우수하여 우리나라의 물순환 장애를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EDC라이프는 단순히 물순환 제품을 생산하여 판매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급격한 기후변화에 따른 자연재해 및 물 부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친환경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EDC라이프는 친환경 건설 기술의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